제곱. 아, 그,
음.
네.
y는 x제곱, 엑스 네 제곱, 음, 엑스 여섯 제곱 이렇게 짝수처럼 생긴 애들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서만 생긴 그래프거든? 그러니까 꼭 이 차 함수의 그래프처럼 생겼어.
네.
그런데 문제에서, 아, 그리고 또 y는 x 세, x, x 세제곱, x 다섯 제곱 이런 애들은 얘가 얼만큼 날씬한 정도로 그렇게만 나와.
네.
근데 요 삼, 일 차식, 삼 차식, 오 차식 이런 애들은 내가 어떤 가로줄을 그어도 답 하나, 여기다 그어도 답 하나, 여기도 답 그어도 답 하나 밖에 안 나오거든?
네.
근데 문제에서 이와 누구가 라고 멘트가 나온 순간 답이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야. 실근이 두 개.
음. 네.
실근이 나올 수 있는 순간은 여기.
네.
요렇게, 요렇게. 그럼 얘랑 맞는 애가 답이 두 개씩 나오거든? 음. 이 차식, 사 차식, 육 차식, 또.
팔 차식, 십 차식.
그래. 그런 애들.
네.
근데 이와 백 사이에 몇 개 있겠어?
어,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의 걔네들은 가로줄을 그으면 이하고 마이너스 이라는 답 두 개를 딱 가질 수 있단 말이야.
음.
그래서 n은 오십 개라는 얘기고 짝수들만 골라서 a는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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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떤 실수의, 어떤 실수의 n제곱근을 하면 누군가가 나온다 라는 멘트가 나오면 별이라는 애는 누군가의 n제곱근이거든?
네.
y는 x의 n제곱근 이렇게야.
음. 네.
요 멘트를 보고야. 누구가 누구의 몇 제곱근.
네.
자, 운-, 근데 문제가 만약에 이와 A, 이와 A가처럼 두 개를 준 게 아니고 마이너스 삼이 어떤 실수의 몇 제곱근이다 라는 말이 나왔으면, 자, 마이너스 삼이 어떤 실수를 했는데 얘 제곱근이다 하려면 짝꿍 아니고 혼자 나왔지?
네.
그럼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거든?
음.
마이너스 삼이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려면 요런 그림밖에 안 돼.
음.
그럼 어떤 실수에서의 이 어떤 실수는 음수여야 되는 거고 n제곱근에서 n은 홀수여야 돼. 음, 이것도 기억해.
네.
문제가 바뀌면 이렇게 바뀌겠지? 자, 이 번. 또 나오네. 자연수 n에 대하여 얘가 어떤 자연수 a의 n제곱근 이래. 누가? 얘가.
그렇게 될 수 있는 n의 최소값을 찾아달래. 이해됐어?
네.
자, 그럼 이거 이의 육분의 일 승이고 이의 삼분의 이 승이고 얘는 a의 n분의 일 승인데 요거 합쳐주면 이의 육분의 일로 했을 때 육분의 사.
사.
그럼 얘랑 만나면 육분의 오.
오.
그러면 음, 어, 문제는 근데 여기서 n이 n분의 일로 표현돼야 할 때 그러려면 위에가 일로 똑 떨어져야 되거든? 그럼 될 수 있는 거. 숫자를 딱 일로 떨어질 수 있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배수를 좀 맞춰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걸 일로 맞춘다고요?
지금 어떤 수의 n제곱근 했을 때 여기가 지금 n분의 일이잖아.
네.
여긴 육분의 오고. 이렇게 되면 n이 오분의 육이어야 될 것 같지? 그런데 문제에서 자연수 a의 n제곱근, n제곱근 했을 때 이 n도 자연수거든.
아, 네.
그러니 얘가 어떤 수가 되면 얘가 딱 괜찮은 애가 될지를 보자는 거야. 이걸 다른 말로 다시 고쳐주면 다시 우리가 사의 어, 삼 제곱근 하고 물어보면 뭐를 세 번 곱하면 사가 되는가를 물어보는 거야. 그럼 얘도 봐봐. 어떤 자연수 a의, 그럼 이 사 역할이 a가 되는 거거든? 그럼 a는 누구의 n제곱근이냐 라고 물어본 거거든. <laughs> 이거 돼?
네.
자, f가 a의 x승이래. 에프 영 넣어주래. 영 넣으래. a 영승은 일.
영. 일.
어떤 수의 영승은 일이야. 그럼 얘가 일이 되는 거니까 에프 일을 넣으면 루트 이다라는 거고, f한테 일을 넣으면, 일을 넣으면 루트 이란 얘기는 a는 루트 이란 얘기.
네.
그러면 에프엑스는 루트 이의 x승. 삼 넣어주래. 삼 넣어주면 루트 이가 세 번 있다는 거거든? 여기 있네. 그러니까 a의 x승 그래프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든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갈 텐데 영부터 일까지의 범위에서 치역은 삼분의 일부터 어쩌고까지가 나올 거래.
그럼 올라가는 그래프 요렇게 생겨야 되니까 요거 무조건 요거 요렇게 뚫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 그러면 영 넣었을 때 삼분의 일, 일 넣었을 때 b. 영 넣었을 때 삼분의 일, 일 넣었을 때 b. 한번 넣어보고 얘가 만약에 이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다면 반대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거든. 영 넣었을 때 b, 영 넣었, 아니, 일 넣었을 때 삼분의 일. 얘도 넣어봐야 돼요. 근데 이왕이면 넣을 때 멀쩡한 애들이 다 있는 얘네들부터 넣어보면 A를 먼저 찾고 넣을 수 있겠지? 시작. 여기다 영 넣으면 일 나와야 되잖아. 삼분의 일이라는 게 말이 안 되지.
네.
땡. 탈락. 바로 탈락. 그럼 이제 얘 넣어봐야지. 일 넣었을 때 삼분의 일이란 얘기야.
네.
응. 다시.
어,
그래프에 정의역하고 치역을 알려주면 정의역이 요렇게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 치역은 삼분의 일부터 b까지. 요 범위를 꼭 지나간다는 얘기는 여기랑 여기를 뚫고 그래프가 지나가던지 이렇게 지나가던지 이렇게 지나가던지 하나란 얘기야. 그래서 요게 성립하는지를 먼저 보려고 여기 영 콤마 일 아니지, 삼분의 일부터 b니까 여기가 삼분의 일이고 b니까 여긴 영 콤마 삼분의 일이고 여기는 몇 콤마 몇?
일 콤마 b.
음, 일 콤마 b 지나가는지 보려고 얘랑 얘를 대입해봤어.
네.
바로 성립 안 하거든? 해봐.
네.
그러면 이번엔 반대. 누구랑 누구?
영,
요거랑 요거 지나가는지 확인해.
음. 네.
그렇게 해서 A랑 B 구해주면 돼요.
네.
시작. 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얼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하면 이라고 했으니까 이동. X축으로는 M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N만큼. 그럼 여기다 빼기 N 해도 되지만 여기다 플러스 N 하면 되는 거 이해돼? 근데 그거는 요거랑 모양이 똑같대. 자, 요거는 이의 제곱 이의 x 빼기 일이기 때문에 이의 x 플러스 일이라고 할 수 있어.
이제
왜냐면 얘네들이 더할 수 있거든.
그럼 뒤에 더하기 삼. 요렇게. 그러면 A는 이, M은 마일, N은 삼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응? 자, 그 다음
그러면, 아, 사 번.
지수함수의 그래프는 올라가던지 내려가던지 하거든. 끊기지는 않아. 올라가던지 내려가던지. 그럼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에서 최대 찾으라 그러면 마이라고 삼 넣어봐서 큰 거 찾아주면 답이 되는 거야. 음, 하세요. 직접 넣기야. 자, 이거 그래프의 점근선이라고 하면, 자, y축으로 이만큼 올라갔잖아. 원래 이의 x승 그래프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데 위로 두만큼 올려줘서 점근선이 하나, 둘 요걸로 바뀌면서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거 위에 점이라고 했는데 얘 위에 점이랑 그거 위에 점 A, B 아무거나 이렇게 잡고 그거의 점근선 사이 거리가 요만큼이 거리가 일이라는 거거든? 그럼 좌표가 뭐냐라고 묻고 있어. 아, 내가 여기가 A면, 여기 A면 여기에 별의 좌표는 A, 여기다 A는 거 이의 A승 빼기 일 더하기 이 이렇게 되겠지.
네.
점근선 얼마예요?
점근선이요?
자, 그러면 요 점근선 식 어떻게 돼?
A, 그거 아니에요?
점근선, 점근선. 이 가로줄. 내가 이거 두 칸 올렸다 그랬지?
네.
그럼 이거 y는 이인 거야.
Y는, 네.
근데 얘네 둘 사이 거리가 일이라고 했거든. 그러면 얘와 얘의 차이가 일이라는 얘기예요. 높이끼리의 차이가. 얘와 얘의 차이가 일입니다. 로 풀면 A를 찾을 수 있어요.
Y,
그렇게 되면 넣었을 때 B도 찾을 수 있는 거지.
Y인데.
어, 여기가 y가 이면 다시 여기가 y는 이면 여기는 이겠죠.
점근선. 네. 네.
근데 문제에서 점근선이랑 이 그래프 위에 있던 어떤 점이랑 그 A, B랑 거리가 일이래.
점근선
이 거리가 일이래. 그럼 여기는 y는 이라는 식이고 여기는 A, B인데 B가 이고.
삼.
아 그래. 그럼 이게 삼이고
A가 삼 아니에요?
높이가 일인 거잖아. 여기가.
아, 네.
y가 이면 y가 삼인 거지. 그럼 얘는 A 넣으면 삼 나온다는 얘기야. B는 삼이고 A 찾으면 돼.
음.
함수 얘의 그래프가 얘의 그래프와 일치할 때 똑같단 얘기야. 아까 그럼 삼분의 일 위로 올려. 잠깐만, 이거 A를 안 적어주네. 이 X, 모양이 X로 맞춰달라는 얘기거든? 자, 그럼 이거 X 뒤집어. X의 마이너스 일 승으로. 그럼 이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이해돼? 그런데 문제는 똑같이 여기 X는 맞춰졌는데 A가 안 맞춰졌잖아? 그럼 이거를 자, 우리가 로그 이의 삼의 X의 어쩌고 있으면 삼분의 별로 빠져나가는 거 이해돼요? 별이 만약 일이면 이거 삼분의 일 되는 것도 이해돼? 이해돼? 자, 로그 삼의 제곱에 오의 사 승, 오의 팔 승, 네, 칠 승 하자. 그럼 이건 이분의 칠 로그 삼의 오라고.
네.
그럼 얘도 봐.
사분의 일.
아니,
이가 숨겨져 있나?
여기 일 똑같지?
네.
이거 삼분의 이 다시 집어넣으면 여기로 들어갈 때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들어갈 거 이해돼?
삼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할게. 로그. 아까 이거 빠져나가면 이분의 칠로 빠져나간다고. 요렇게.
네.
이분의 칠. 그럼 이분의 칠을 다시 들어가면
이, 공.
이 하나, 칠 하나 이렇게 줘도 되지만 이거 칠분의 이를 여기다 이렇게 넣잖아?
네.
그럼 얘분의 일 하면 얼마야?
개분의 일 하면 이분의 구.
다시
어? 밑에다 까는 거 아니에요?
로그 삼의 제곱에 오의 칠 승 이나 로그 삼의 칠분의 이의 오의 일 승이나 똑같아. 이거 이분의 칠 빠져나간다 그랬지? 자, 이거 칠분의 이분의 일 튀어나가.
이분의 칠.
똑같다고. <laughs> 끄덕. <laughs> 자, 그럼 이분의 칠 다시 들어갈 때는 이렇게 하나씩 안 나눠줄 거면 하나씩 안 나눠주고 얘한테만 들어가고 싶잖아? 뒤집으면 돼.
음, 네.
자, 요거 로그 사의 x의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요 마이너스 일 얘한테 줘. 이렇게 됐어. 자, 그럼 이거 다시 x는 이미 맞춰져 있으니까 얘한테만 주면 여기 들어갈 때 뭐라고 들어가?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네.
응. 그럼 요 a는 사의
사의 삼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 거야. 자, 그러면 사는 이의 제곱이고요. 얘랑 얘랑 없어졌고 이의 마삼승이면 이를 마이너스 뒤집어 삼승 팔 이렇게 되는 거야. a는 팔분의 일이에요. 문제 다시. 자, 지금 누구랑 누구랑 똑같다 그랬냐면 얘랑 얘랑 똑같대.
네.
다시 로그 a의 x랑, 자, 이거 마이너스 일 꺼내줄게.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로그 사의 그럼 x랑 똑같대. 이거 이해돼? 여기 x 맞춰져 있지?
네.
그럼 이제 누구나가 똑같냐면 요 a랑 얘 해결한 거랑 똑같은 거야. A랑 자, 얘 다시 얘네들한테 넣어줘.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거라고. 여기 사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 이렇게. 얘의 그래프를 x축 대칭하면 누구 부호 바뀌어? y의 부호 바뀌어.
네.
얘 부호가 바뀐다는 건 이렇게거든.
네.
x축 방향으로 일만큼 그럼 이렇게고 y축 방향으로 이만큼이면 이렇게고 사 이를 지난데 대입 가능.
네. 어.
음. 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 평행이동. 그러면 x 대신에 x 빼기 일이 또 들어가니까 이렇게 y는 x 대칭하면 x랑 y를 바꿔요. 이렇게. x축과 만나는 점이면 누구한테 뭐 넣어?
y의 영이요.
그렇지. 여기다 영 대입하면 답이에요.
네.
얘의 그래프의 점근선이 얘의 그래프와 만나는, 자, 그럼 점근선 찾아야겠다. 아, 그러니까 점근선이라는 건 로그는 요렇게 생긴 애라서 이게 점근선이거든?
네.
자, 얘는 여기가 절대 영이면 안 돼서 점근선 얼마?
영이면 안 된다.
팔분의 일이 점근선이야.
어.
로그 자리에는 로그 삼에 영 이런 거 못 오거든.
네.
여기 영이면 안 돼서 여기가 영 되게 하는 게 점근선이야. 만나지 않는다는 의미로.
네.
자, 그럼 점근선이 이제 얘인데 그거랑 얘랑 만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연립해야겠지.
네.
얘를 어떻게?
넣어요.
넣으면 돼요.
네.
음. 로그 이, 로그 이. 어? 안 맞네. 여기를 맞춰줘야 될 필요가 있어. 자, 그러면 로그 이의 x 플러스 칠은 냅두고 일. 여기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승으로 바꿀 수 있잖아.
네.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을 얘한테 줘버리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네.
그리고 x 플러스 일. 요렇게. 일은 로그 이에 얼마?
이.
맞아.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할 수 있어?
더해요.
곱해요.
네.
이엑스 플러스 이. 그러면 얘네들이 비교하면 되겠지. x 플러스 칠보다 이엑스 플러스 이가 크다 해서 x 나오는 거 찾고, 또 여기는 절대 음수될 수 없거든?
네.
x 플러스 칠은 영보다 크다랑 여기 이엑스 플러스 그냥 여기서 해도 되겠다. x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다랑 이것도 해줘야 돼.
네. 어.
이렇게 세 개를 푸세요.
네. 네. 아, 잠깐만요.
어?
네.
에프에이랑 에프마에이를 곱했을 때 에프 영이랑 에프 칠 더한 거랑 똑같대.
네.
자, 계산부터 해줘야겠다. 여기 이의 x승, 뭐 이의 이엑스승.
네.
자, 그럼 요거랑 요거를 보면 x가 이엑스보다 클 때라는 얘기는 이 넘어가주면 x가 이거 빼기 x 되면 x가 영보다 작을 때가 되는 거야.
네.
요거는 그럼 영보다 클 때가 되겠지, 반대로. 음, 얘는 결국 x 영 이런 관계, 얘는 x 영 요런 관계. 자, a를 넣어서 곱한 거랑 마이를 넣어서 곱한 거랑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양수 a 어디다 넣어? x가 영보다 크다 했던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야. 그럼 요거는 사의 a승, 얘는 이의 마의 이승.
그리고 곱하면 영 넣은 것. 영은 여기다 넣을 수 있지? 왜? 영 이하니까.
영, 네.
영 넣으면 이의 영승 일. 일 더하기 칠 해서 팔. 그럼 이의 이의 이승 그리고 빼기 a. 그럼 이의 a승은 팔. a는 삼. 어, 여기까지 하자.
네.
해봐. 아, 풀어봐.
네.
푸는 것까지.
나왔어요.
응. 마지막, 아니, 삼 번과 오 번. 아가, 우리 요거부터 쭉쭉 할게. 근데 거의 이까지만 할게, 한동안.
네.
응. 여기까지.
네.